우슬초 관절 건강의 비법. 소의 무릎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우슬초. 우슬초는 예부터 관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온 약초입니다. 특히 무릎 관절에 효과가 뛰어나 관절염이나 퇴행성 관절염을 겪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우슬초의 효능. 관절염 완화. 우슬초는 염증을 완화하고 통증을 줄여 관절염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골밀도 증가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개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어혈을 제거하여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근육통완화. 근육통, 신경통 완화에 도움을 주어 운동 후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우슬초 섭취방법. 차로 마시기. 우슬초 뿌리를 끓여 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술에 담가 먹기. 우슬초를 소주에 담가 우슬주를 만들어 마십니다. 환이나 정으로 섭취. 우슬초를 가공하여 환이나 정으로 만들어 섭취합니다. 요리에 활용. 우슬초를 넣어 닭볶음탕, 탕 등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